신우영입니다. 오늘은 무하마드 알리가 나비처럼 날아서 벌같이 쏘는 그 원리. 자, 이걸 잘하려면 스텝을 잘 짜고 줄넘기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복서들이 줄넘기 연습을 많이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줄넘기 시범 한번 보여드리고, 스텝, 빠른 스텝, 천천히 하는 스텝, 그리고 벌처럼 쏘는 카운터 기술, 그걸 시범에 강의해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발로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발로만 하세요. 한 발, 두 발 이으면서 보세요. 이렇게 이으면서 뒤꿈치가 살살 들고 이렇게 하시고, 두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 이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제 앞뒤로 앞꿈치만 살살 하세요. 지금 살살. 자, 빨리 해볼게요. 이렇게 줄넘기로 뒤꿈치 다리 피로 풀 겸 뒤꿈치가 가지고 이제 어깨 힘 빼고 옆으로 합시다. 옆으로 다 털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허리 돌리세요. 허리 돌려 아까 봤죠? 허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리 넘으시고, 자, 허리 돌립시다. 힙 돌리고 제자리에서 다리 넘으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힙 돌리세요. 어깨 힘 빼고 넘읍시다. 자, 보셨죠? 다리 털어주시고, 이제 다리 털어주시고, 자, 마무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나비처럼 날아서 벌같이 쏘는 원리는, 나비처럼 난다는 거는 무하마드 알리 선수가 가볍게 힘 빼고 천천히 하는 것처럼 보여서 그 제목이 붙은 건데, 그러다가 타격할 때는 카운터치를 과감하게 해서 그게 벌처럼 쏜다는데, 사실 느려서 나비처럼 스텝 뛰는 게 아닙니다. 무하마드 알리 선수가 잽이 1초에도 5, 6개 나옵니다. 스텝도 엄청 빠르고요. 그런데 100m를 전력 질주하는 거를 나비처럼 나는 스텝을 하면 천천히 조깅하듯이 하는 겁니다. 헤비급 선수들이 한 방 한 방 있기 때문에 그 스텝에 맞춰서 그 흐름에 맞춰서 움직이기 때문에 체력을 아낄 겸 해서 그렇게 그 흐름에 맞추기 때문에 이게 나비처럼 나는 역할이 되는 겁니다. 알리 선수가 이렇게 빠른 스텝으로 빠르게 피하고 빠르게 피하고 빠르게 이렇게 딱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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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빨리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100m를 질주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지칩니다. 그래서 그 사람 스피드에 맞춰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다가 반격을 하거나 빨리 들어오거나 할 때 그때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다가 빨리 움직이고 빨리 움직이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번, 두 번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피할 때 이거를 빨리 안 움직이는 거는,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할 때 손을 일단 이렇게 내주십시오. 그러면 디펜스가 더 좋아요. 그러면 한 번 피하고 반응, 두 번 피하고 반응, 세 번 피하고 반응했을 때 한 번 피하고 그 다음 없고 두 번 피하고 없으면 상대에 갑자기 들어오는 그 타격에 내가 당할 수가 있습니다. 자, 상대 들어왔어요. 그 흐름에 맞춰서 피해야 돼요. 상대가 10cm면 10cm, 20cm, 20cm, 30cm, 30cm 이렇게 돼야 됩니다. 한 번 피하고 타격 준비, 두 번 피하고 타격, 세 번 스텝 뛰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한 번에 이어질 수 있어야 돼요. 옆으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이 스텝을 뛰되 최소한 체력을 줄이는 겁니다. 그 나비처럼 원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손을 내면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얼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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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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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서 그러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쏠는 자세가 항상 돼 있어야 됩니다. 하체가 중심이. 그리고 자, 오른쪽으로 하나 둘, 왼쪽으로 하나 둘, 뒤로도 하나 둘. 그래 이러면서 다리가 바꿔가는 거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도 이렇게 바꿔가는 거고요. 뒤로도 이렇게 하는 거고요. 머리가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하체가 잡혔기 때문에 이거든 이거든 다 이렇게든 다 타격 준비가 돼 있어야 돼요. 한 번 피하고 타격, 두 번, 세 번 피할 때마다 타격 준비가 다 돼 있어야 돼요. 디펜스가 돼 있다. 그게 안 되고 거리 조절 못하고 하면 힘만 빠지고 상대의 밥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상대 흐름을 다 읽은 다음에 스캔을 다 한 다음에 그때 벌처럼 나가는 겁니다. 손이. 그래야지 상대를 케어시킬 수 있어요. 상대 흐름을 내가 다 파악을 해야 돼요. 그 흐름에 맞춰서 움직여야 됩니다. 신경이 거리, 사정거리를 너무 벗어나도 안 되고 너무 가까이 있어서 사정거리를 줄이면서 그 사람 스피드에 맞춰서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 둘. 뒤로 빠질 때 봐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옆으로 보세요. 하나, 둘, 셋. 이쪽에서 하나, 셋. 설렁설렁 힘 빼고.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서 반격이 되면 바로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손을. 자, 이쪽에서 훅이 나면 이렇게 막아주면서 하나, 둘. 이쪽 하나, 둘. 뒤에 앞에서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그러니까 피할 때마다 그 간격 조절을 그 사람 스피드에 맞춰서 해야 돼요. 그 사람 스피드에. 그리고 하체가 잡히면 바로 될 수, 여기서 잡히면 또 방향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하체가. 자, 봐요. 한 번 피했어요. 두 번 피했어요. 세 번 피했어요. 이게 이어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어져야 돼요. 한 번 피했어요. 두 번 피했어요. 세 번 피했어요. 피할 때마다 타격하는 자세가 잡혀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피하고. 그렇게 손을 이수 막아주고, 막아주고, 막아주고. 두 번, 세 번도 되고, 네 번, 세 번 되고, 이것도 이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원리가 돼야 돼요. 자, 그리고 벌처럼 쏘는 원리는 어떤 거느냐? 상대의 중심을 다 잡았어요.
스캔을 다 했어요. 그때 이제 내가 완벽하게 상대를 읽었을 때 그때 짧은 거리에서 타이밍으로 상대를 케이오시킨 겁니다. 스트레이트든 짧게 뛰다가 보세요. 이렇게 움직이다가도 바로 나가야 됩니다. 바로 옆으로 이렇게 뛰다가도 이렇게 움직이다가도 설렁설렁 하다가 바로 나가야 됩니다. 보십시오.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쓱박이 된다 치더라도 바로 나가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훅도 마찬가지 그냥 나가야 돼요. 바로. 액션 주거나 장전을 하거나 그런 동작이 들어가면 타이밍이 잡혀서 내가 내 반격을 당할 수가 있어요. 흐름을 다 잡았을 때, 그리고 쑥박이든 어퍼기든 훅이든 레프트이든 앉았다든 뽀디든 짧게 빠르게 잡아야 돼요. 힘이. 그리고 진짜 이렇게 설렁설렁 하다가 훅이 빡! 빡! 훅이든 카운트든 그때 쏜살 같은 힘을 발휘해야 돼요. 그때 이런 식으로 벌점 쏘는 원리가 이어지는 겁니다. 알았죠? 자, 다리 바꿔. 여기서 방향 바꿀 때 우리 군대에서 다리 바꿔 가는 원리로 방향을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바꿀 때 자, 이렇게 했죠? 다리를 여기 중심을 바꾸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다리 바꿔 방향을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체력 소모가 굉장히 완화가 되고 농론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상대 거리, 우리 선수들 아웃복스 잘하는 분들 이 상대 거리에 맞춰 내가 움직여야지, 상대가 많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많이 도망가고 불필요한 동작으로 괜히 그 사람 스피드보다 내가 더 빨리 하고 체력이 고갈됩니다. 그러다가 농런이 됐을 때 내가 상대한테 체력이 없어서 지는 경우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그런 식으로 체력 안배 잘 하시고, 그렇게 상대가 스캔이 잘 했을 때 그때 이 기술을 써야 돼요. 잘못했다가 중량급 선수들이 왜 느린 게 아니에요. 절대. 중량급 선수들이 굉장히 빨라요. 순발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스피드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순발력으로 알리가 체력을 아끼면서 찬스를 잡아서 그때 벌점을 쏘는 겁니다. 짧게 치는 연습 해야 돼요. 힘 빼고 빠르게 봐요. 빠르게 옆에서 보시면 빠르게. 그렇죠? 끈적하게. 그리고 여기에 기가 들어가야 돼요. 기, 힘이 마지막에 끝이 다 들어가야 돼요. 끝이 보세요. 끝이 들어가야 돼요. 힘이 하체 다 맞춰주고 훅도 마찬가지예요. 마지막에 나무꾼이 장작을 뺄 때 도끼를 할 때 힘, 끝심을 들고 쫙 찍을 때 그 힘이 마지막에 딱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상대가 쫙 소리하면서 케이오로 나가는 겁니다. 딱! 알았죠? 뽀디든 어퍼기든 쓱파기든 딱이든 훅이든 레프트든 홈벅이든 이게 나비처럼 쏘는 원리예요. 이 기술을 쓸 때는 상대를 다 파악한 다음에 내가 그 상대의 흐름을 다 잡았을 때 이때 찬스를 잡아서 상대를 케이오시키는 겁니다. 고생했습니다.